자, 이장님, 오늘은 약속한 바대로 농작물을 이제 명품 텃밭에 심는 그날이 왔습니다. 준비물부터 먼저 소개해 주시죠.
준비물.
네.
그래, 뭐 준비물이라는 것은 뭐 지금 이 화면에 이렇게 보이듯이 내가 어떤 작물을 심을 것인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하면 되는 것이고, 또 김 PD가 지금 뭐 씨앗 또 여러 가지 그 모종도 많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참 잘했네, 아주 준비를.
그 왼쪽부터 설명해 봐 주시겠어요? 저게 뭔가요? 네.
왼쪽에 있는 것이 조선대파, 그 다음에 적양배추.
네. 적 양배추.
네, 적양배추, 빨간 양배추 있잖아.
네. 네.
그걸 그라 그러고, 그 다음에 있는 거는 비트, 빨간 무 있잖아.
비트. 네네네.
비트 지금 다이어트 하는데도 많이들 드시더라고, 저거를.
네네.
비트. 그 다음에는 잎들깨가 있어.
네.
이파리를 계속 따서 먹을 수 있는 잎들깨라는 게 있는데, 이파리가 조금 두툼하고 향도 좋고 그래.
아.
그래서 모종을 좀 만들었으니까 이걸 좀 심고.
혹시 깻잎인가요? 잎들깨라는 게?
그렇지. <laughs> 깻잎.
<laughs> 다른 건 줄 알았습니다. 그 다음, 네네, 깻잎.
깻잎은 따야지 깻잎이지.
네. 그 다음, 네, 이거는, 아, 부추.
지금은 잎들깨라 그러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부추.
아. <laughs>
<laughs> 그래, 그렇게 해.
구분을 못하지.
그렇게 하고, 그 밑에 봉다리를 준비 많이 했네.
네. 오늘 이경민 연구원하고 같이 심고 싶은 거 이렇게 쭉 준비를 했습니다.
그랬구나. 케일, 공심채, 샐러드, 루꼴라, 요거는 적겨자, 청겨자,
예. 심채, 로켓 샐러드, 루꼴라. 예. 자, 예. 예, 제가 <laughs> 청겨자를 좋아해서.
그래, 생채.
네, 생채.
아우, 좋은 거 많이 샀네.
네, 청로메인.
이 생채가 아주 사각사각하고 식감도 좋고 굉장히 좋아, 이게.
네. 네. 네.
그리고, 로메인을 준비했구나.
네네.
청로메인, 적로메인.
이게 샐러드 할 때, 요새, 예, 사람들이 좋아하는 샐러드.
이게 다 샐러드용이야, 맞아. 그래, 그래. 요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종묘 사장님이 강력 추천해 주셔서 레드 치커리.
그랬어. 이거는 좀 쌉쌀한데 이쁘지.
네, 네.
그리고 요는 적치커리인데 얘도 좀 쓰고, 청치커리 얘도 좀 쓰고.
그 다음에 치커리, 적치커리하고, 네, 청치커리.
그래, 요렇게 아마 잘 되면 이것만 잘해서 샐러드 아마 하면은 샐러드 바 하나 운영해도 되겠다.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
자, 그 다음에 이제 준비되어 있는 게 호미.
호미는 왜 준비했냐면 지금 여기 그 부추 이거를 심으려면 조금 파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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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호미를 준비한 거고, 이 씨앗은 그냥 흩어 뿌릴 거야.
아, 네. 네. 아, 오! 흩어뿌리기.
흩어 뿌리기를 할 거니까 이제 그 연구원 여러분들이 이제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
예. 네. 네. 요거 뭔가요? 사발은? 아, 요거 씨앗 다 담아서 흩어뿌리는 거요?
이거 씨앗을 담아서 이제 여기서 이제 흩어 뿌리기를 할 거야.
아, 알겠습니다.
지금 지열을 한번 체크해 봤나? 지열이 몇 도인지?
아, 지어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열을 체크해 보니까 지금 20도네요.
20도.
예.
야, 지열이 아주 좋네.
네. 지금 근데 외부 온도가 영상 8도로 지금 온도계를 안 갖고 왔는데 제가 그 장현리에서 쟀을 때 영상 8도였거든요. 지금 토양물을 쟀을 때.
지금 쌀쌀하잖아, 날씨가.
네, 아주 쌀쌀합니다.
굉장히 쌀쌀한데 서리가 올 가능성도 있어.
네. 아,
그래서 지금 심어야 될 작목들이 있고, 오늘이 4월 23일이잖아.
네. 네네.
여기는 파주시 적성면 율포리라는 곳이고, 그런데 지금 앞에 놓인 것은 지금 다 정식을 하거나 씨앗을 뿌려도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것이지.
네. 네네.
자, 지금 지열계를 보게 되면은 20도를 지금 상향하고 있다는 것이지, 외부 온도는 지금 쌀쌀하지만 영상 8도에서 10도, 낮에는 여기가 뭐 한 20도 가까이도 올라가지만 이 밤 기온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네. 네. 예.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밤 기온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냉해를 전혀 받질 않아. 그리고 이미 벌써 이 토양에는 지열이 지금 이제는 들어와 있기 때문에 20도 이상 들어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 냉해를 안 받는다.
음.
그래도 냉해를 입는 작목이 있어. 그래서 요거를 좀 나열을 좀 해드려야 연구원 여러분들이 좀 참고가 되실 것 같아.
네. 네. 네.
지금 고추 아주 조심해야 돼, 이거는.
네. 음.
그 지열만 올랐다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심는 게 아니라 서리가 올 가능성도 있고 밤에 영상 3, 4도까지 막 떨어지거든.
음. 네.
그때 이제 조심해야 돼. 그 열대성 그 작목이기 때문에 그래. 자, 그 다음에 오이가 있어. 오이는 더 조심해야 돼.
음.
<laughs> 자, 그리고 도마도는 조금 낫지만 그래도 조금 늦게 심는 것이 좋아, 그것도.
네.
그렇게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작목이 지금 있는데 요런 것들, 그리고 또 가지, 자, 이런 과채류 종류는 될 수 있으면 조금 늦게 심는다.
음. 네.
언제? 2파, 여기 이쪽 지역에서는 2파라고 5월 5일 날, 양력 5월 5일 기준으로 해서 그 이후에 심는 것을 권해드리니까, 뭐 여러분들이 또 참고해서 각 지역마다 기온이 틀리기 때문에 여기는 내가 있는 곳에서 기준을 내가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너무 서둘러서 심으면 오히려 손해를 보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
네. 네.
하루 이틀 열흘 봄에 조금 늦는 게 오히려 나중에 큰 더 좋은 성과가 <laughs> 나올 수가 있어.
음.
이게 고추, 오이, 가지 뭐 이런 종류들 그럼 조심할 필요성이 있어. 그리고 지금 화면에 있는 이것은 지금보다 더 일찍 심어도 돼.
음.
더 일찍 한 열흘 전에 심어도 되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
네. 자, 지금 심는 게 뭘까요? 이번에?
부추.
아, 부추를 심으시는.
이게 이제 부추인데, 부추를 이제 있던 걸 캐와서 1년생 묵은 부추를, 그러면 이거는 옮길 때는 이렇게 찢어서 하나씩 심어도 되는데, 아니 뭐 하나씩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 가위로 여기를 다 잘라서 심어도 되고 그래.
네. 네. 아, 이렇게 찢어서. 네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찢어서 이제 심는 거야.
네. 자, 호미로 얘를 파줘서, 네. 그리고 요렇게 심습니다.
그리고 얘가 많이 번져. 그렇기 때문에 조금 드물게 한 10cm 간격, 이 정도로다가 요 찢어 놓은 요 부추를 하나씩 이렇게 해서 심는 거지.
네네. 네. 아,
이렇게. 근데 여기 이제 밭을 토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올해도 이제 수확을 하고 내년에 또 하고 내후년에도 하고, 이거는 두고두고 계속 수확을 하기 때문에 맨 첫머리에다가 딱 심어 놓는 거야.
들어왔습니다. 네. 아, 계속. 아, 그러군요. 왜냐 오자마자 바로, 예, 쉽게 수확할 수 있게끔.
그리고 다른 데는 수확하고 나서 수확을 또 해다가 다시 밭을 체인지를 해서 뭔가 방목이 막 바뀌잖아.
네. 네.
근데 요 앞에는 안 바꾸도 되잖아. 근데 이런 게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그걸 바꾸지도 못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야, 네네네네네.
난감해. 그러니까 요렇게 진행을 하는 거야.
네.
이거 묻어도, 얘도 묻어도 얘들은 나와.
네.
이렇게 잘라도 나오고 그래.
아,
이렇게 놓고 또 옆에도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좀 넓게 해서 십 센티미터가 넘지?
옆에도 똑같이 10cm 간격으로. 네. 네.
한 20cm 정도 되지?
네. 네, 한 뼘이면 한 20cm 정도.
한 20cm 정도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심어.
실질적으로 여기 두둑이 1m라서 10cm 간격으로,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cm 간격으로, 그리고 이게 다음에 이 두 개는 한 20cm 정도.
거기도 10cm가 넘을 거야.
예.
10cm가 넘는다고. 밴 듯하지만 아주 이쪽에다 하나 더 심고.
아, 이렇게 부추는 이제 파묻어도 나오네요.
그럼.
아, 이 부추의 생명력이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깊이 심어야 돼.
예. 아, 부추가 남자한테 되게 좋다라는 <laughs> 그 얘기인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뭐, 막 밟나요?
밟아서. 이게 사실은 지금 이거를 다 자르고 심었어야 되는데 자르질 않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먹을 생각하면 안 돼.
근데, 네. 네.
이거는 이제 올라와도 잘라야 되고 그래.
네네네.
근데 이제 가위가 준비가 안 돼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뭐 이거를 뭐 어떻게 심는지 뭐 또 이렇게 하는데, 여기 위에다가 그리고 이제 그 토양 발효제를 더 올려서 그 신대를 많이 만들려면 이렇게 좀 한 3cm 정도 더 올려서 이렇게 해야 돼.
네. 네네. 아,
여기 지금 왕겨나 이런 걸 갖다 깔면 좋은데, 왕겨를 갖다 그러면 바람에 다 날아가.
네. 아, 하우스는 괜찮아요.
외부에서 하우스나 이런 데서는 좋은데, 여기서는 지금 그 바람에 날르고 그러니까 왕겨가 최고 좋은데, 토양 발효제를 갖다 듬뿍 넣고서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할 거야.
네. 아, 네. 자, 이렇게 토양발효제를 위에다가 그러면 흰대가 많이 기를 수 있다라는 거죠?
3cm 이상 또 너무 많이 덮으면 못 올라오니까 조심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놓으면 이제 부추는 이제 완성된 거야.
네. 네. 네.
이제 아니, 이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어.
부추가 어디 <laughs> 숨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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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대파를 이제 심어야 돼. 조선 대파를 심을 거야.
자, 이번에는 조선 대파.
약 10cm 간격으로다가 뚫는다. 15cm, 아, 15cm 되겠다.
네네.
15cm, 이쪽도 15cm.
네.
이거면은 조금 이제 밴듯하다 이거지.
네.
지금 이제 일반 관행농업에서는 이게 그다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아마 좀 쉽지는 않을 거야.
네.
자, 이렇게 하고 하나를 집어넣어. 이게 집어넣으면 지금 그 대파가 가냘프고 이렇지만 이걸 넣는다 그러면 지금 여기 보통 모종은 지금 요 높이로다가 이렇게 심는데 대파는 조금 깊이 심어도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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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뭐냐면 신대를 많이 만들기 위함이야. 그러니까 흙으로다가 덮어도 되지만 흙보다는 지금 이런 토양 발효제를 이렇게 퇴비를 듬뿍 넣고 한다 그러면 굉장히 그 숨도 잘 쉴 수가 있고, 이 토양 발효제는 흙 같지 않아서 이렇게 용이하니까 좀 깊이 심어도 돼.
네. 네. 네.
여기다가 구멍 뚫는 데다가 놓.
네.
자, 이만큼 쑥 들어갔잖아, 이렇게.
네.
그리고 해. 아주 쉽지? 넣고 눌러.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넣고 쑥 넣어서.
더 쑥 넣어. 응. 옆에서 확 해.
아.
옳지. 그리고 지금 아마 의구심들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야. 뭐야, 저 토양발효제 저 위에다가 퇴비 위에다가 저게 막 심고 저게 사나? <laughs> 저 가스 올라오고 저거 이제 난리 났다. 이제 이런 얘기 하실 분들도 계실 거야.
그러니까요.
그런 이제 일반 퇴비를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이 겨우내 이거를 발효를 잘 시켜서 지금 냄새나?
냄새 전혀 안 나죠. 저는 이걸 알고 있으니까요.
그지? 그래.
네.
냄새가 전혀 안 나잖아.
네.
그런데 여기,
물이 수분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냄새가 안 나요.
지금 이게 물을 뿌린 거 있잖아.
네.
이쪽 물 뿌린 거를 한번, 향이 올라오잖아.
네.
향.
맞습니다.
바로 그거지. 냄새가 아닌 향이 올라온다는 것. 이렇게 토양발효제를 잘 만들었다 하면 그냥 이렇게 퇴비 위에다가 이렇게 막 심는 거야. 그래도 아주 잘 살아. 너무들 염려 안 하셔도 되고, 그런 이제 농업에 너무 묶여서 오래 있지 마시고 빨리들 탈출해서 <laughs> 이런 재미난 이런 농업을 하셨으면 좋겠어들. 아, 이거 한 뿌리씩 뽑아가면 금방 뽑아다 먹을 텐데 이제 씨, 잘라 먹을 거야?
잘라 먹을 건데. 네.
잘라 먹든지 하여튼 알아서 해. 어이구야.
선정을 잘라 먹는 걸로.
놔. 그것도 왜 버려?
얘가 이렇게 되게, 얘는 정말 강한 애인 거군요.
씨, 아유, 씨. 아유, 씨.
<laughs> 제가 조선대파를 사랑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조선대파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심어놓으면 이제 가을에나 여름에나 이제 먹지.
네. 사랑스러워.
아, 이놈 파가 언제 자라, 언제 자라 쳐다보고 또 그러지 말고.
네.
근데 왜 가져온 건 다 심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은 잘라 먹으면 가을에 이제 겨울에 들어갔다가 다시 봄 되면 나오는 애들이잖아요.
응. 그럼.
네.
잘라 먹어도 되고, 뭐 뽑아 먹어도 되고, 그래. 뽑아 먹고, 뭐 저 씨앗 지금 또 뿌리면 이제 또 나오니까 그것도 이제 가을에 모종 냈다가 봄에 또 먹고 막 그러는 거지.
네. 네. 네.
뭐, 그거. 비트야, 비트. 비트는 이 엽채로다가 이파리를 연속 가을까지, 이게 뭐 여름이면 수확을 하는데 가을까지 놔둬도 이 토양 발효제에서는 무가 썩지도 않고 이 잎이 싱싱 해가지고 이거를 쌈채류 이런 거 할 때 같이 따다가 해도 되고, 샐러드 할 때 같이 하면은 색깔도 잘 나고 그 식감도 좋고 아주 이게 맛이 특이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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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어도 되니까 이것도 한번 심어 보자고.
네. 네.
이것도 동일한 방법이야. 얘는 근데 간격을 굉장히 넓게 줘야 돼.
아.
25cm에서 30cm 정도 이렇게 줘야 돼.
자, 정확하게 20cm 정도 생겼습니다. 충분하게 넉넉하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엇갈리게 요렇게 해.
네.
이것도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다가
야, 잠깐. 넣어서.
일단 놓고 똑같이 이렇게. 아주 쉽지?
네. 아, 이래서 모종을 키우는 건가요?
<laughs> 근데 이걸 다 애지중지야. 이거는 심을 때 여기 지금 요 부분보다 약간만 올라와야지 너무 많이 올라오면 안 돼.
네. 네. 네.
그 좋지 않아.
네.
근데 얘도 원래 삶이 워낙 이놈이 아주 강해. 무척 강하니까, 비트 무척 강해.
아, 비트가 강한 애들군요. 우와!
오, 뿌리도 새빨갛게 뿌리가 이렇게 잘 엉켜 있다.
뿌리 봐요.
얘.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양배추들 많이 먹는데 이거는 적양배추야.
네.
이건 이제 많이들 안 하는데,
아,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색깔도. 네.
이거를 보통 일명 적채라고 이제 얘기하기도 하고, 그 마트에 가면 좀 비싸.
네.
이거는 재배하기에 좀 까다로워, 어려워.
아.
무척 쉬운데, 그래.
네.
그래서 요거는 뭐 이렇게 크지 않은 하얀 양배추 그거가 아니라 지금 볼 양배추라 그래가지고 조금 가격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야, 이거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한번 심어봐서 재배하면 알겠지만 이런 거 전부 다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어.
네.
이것 또한 역시 꾹꾹 누르고 심는다.
네. 똑같이.
이거는 지금 적어도 이거는 40에서 50cm 간격으로 심어야 돼.
아, 40에서 50cm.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두 개를 심는다.
두 개 정도 저희 네, 두 개 정도 넣어야겠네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 겸해서 하나 심고 또 뚫어서 요렇게 심는다.
가운데. 예. 아. 이거 주사위 5 숫자는 딱 보네.
응?
주사위 <laughs> 5.
그렇게 되면 얘가 이제 굉장히 이파리가 많이 번져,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것도 역시 요렇게 해서 누른다. 빼서 뚫은 구멍에다가 꼭 누르고 요렇게.
한번
그렇게 어렵지 않지?
네.
이렇게. 이렇게. 다른 분들은 참 상상하기가 어려울 거야, 이게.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한다.
즉,
요거는 잎들깨야. 잎들깨인데 요거는 깻잎, 깻잎.
일명 깻잎. 네.
이거는 이제 가을까지 계속 수확을 해서 이제 깻잎을 이제 수확할 건데, 얘도 역시 50cm 간격으로다가 심는 게 좋아.
네. 아.
50cm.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1m이기 때문에 두 줄로다가 심는데, 지그재그로다가 심으면 조금 더 들어가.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응용해서 심어보자고.
아. 네네. 네.
이렇게 하나 하고, 여기를 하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네. 또 똑같이. 예.
이렇게 하면은 들깨가 조금 같은 평수에 몇 폭이 더 들어간다, 이제 이거야.
예. 예.
드물어야 들깨가 이파리도 넓적하고 좋고, 그래.
네.
이것 또한 역시 뚫은 구멍에다가 포트에서 빼서 넣고, 제가 보겠습니다. 응? 응.
네.
조금 깊이 심어도 돼, 들깨는.
아, 그래요? 예.
자, 심어봐.
여기다가 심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 흩어 뿌리는 건가요?
흩어 뿌리기를 할 건데, 자, 먼저 케일을 먼저 심을 거야.
와. 네. 네. 네.
케일.
네.
근데 이거는 이 케일 종자가 이게 5g인데, 5g이면 그 텃밭에서 사용하려면 굉장히 많은 양이야.
네. 아, 5g 적은 게 아니군요.
적은 게 아니야. 그래서 물론 이제 중간에 솎아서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제 씨앗을 뿌려가지고 나중에 많으면 중간중간 솎아 이렇게 심는 방법만, 여기서 하는 방법만 이제 일러줄 테니까 이제 그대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 네네네. 네.
먼저 씨앗을 봉지를 뜯어서
봉지를 뜯어서.
이렇게 찢으면 되고, 여기서 봉다리 한 반 정도.
헉, 오유, 맞네요. 오, 색깔이 이쁘네요.
이거는 이제 그 코팅을 해서 그 뭐 소독을 한다나 뭐 어쩌면 그렇게들 하고 있는데, 그런 건 뭐 신경 안 써도 돼.
네.
그렇게 하고,
아, 그러면은 요만큼만 하고, 우선. 네.
요만큼을 하고, 이제 심는 자리를 선정을 하는데, 이 케일도 굉장히 크게 자라.
네. 네.
아주 왕성하게 크게 자라기 때문에 이곳에다가는 복판에다가 한 줄만 심을 거야.
아. 네.
그래서 복판을 밟아.
아. 발로요? 아. <laughs>
씨앗을 뿌릴 때 철칙이야.
씨앗을 뿌릴 때 딱딱하게 예.
딱딱하게 산소층을 없앤다.
산소층을 없애서. 아, 맞아요.
산소층을 없애지 않으면 씨앗 발화가 안 된다 이거지.
네네네. 네.
근데 얘가 씨앗 발화 나올 동안은 이제 이렇게 하고 있어.
네. 네.
그리고 씨앗이 발화해서 이제 뿌리가 막 뻗고 그럴 때는 이미 여기 유기물이 많아서 그 유기물이 들고 올라와서 산소층을 만들어 버리지.
네.
그래서 풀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는 폭신폭신해지는군요. 다시.
그래서 이렇게 드물게 뿌린다.
아, 이렇게. 아.
이것도 지금 무척 밴 거야. 나중에 그 김 PD 이제 뿌리째 솎아다가 좀 사용을 해.
네. 네. 아, 이게 이제 너무 많이 뿌리는 거예요?
많지? 이 정도면 씨앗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씨앗을 다 뭐해.
아.
그러니까는 조금 베개 뿌려가지고 뽑아서 솎아서 먹으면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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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한다?
네.
비장의 무기, 우리 토양 발효제 있잖아.
그렇죠. 네.
이거를 위에다가 뿌린다.
아.
자, 지금 밟았기 때문에 이 여기하고 한 1cm 정도 되지?
네. 네네네.
그러면 그 두께로다가 자, 이렇게 뿌렸어.
아, 그걸 이용하는 거구나. 네. 아.
자, 이제 이렇게 평탄하게 만들자.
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1cm 정도 두께야. 지금 두껍지?
네.
이게 일반 흙이라 그러면 무척 두꺼워서 안 나올 수가 있어. 그렇지만 이 토양 발효제는 가볍기 때문에 바로 들고 올라와, 이게.
아, 가볍죠? 네. 뚫고 나와.
자, 이러고 어떻게 한다?
아, 기다린다.
오케이. 기다리기 전에 한 번 더 밟는다.
네. 또 밟아요?
그렇지. 산소층을 없앤다가 씨앗을 뿌린 후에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 아, 이거 진짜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아.
이렇게 밟는다. 자, 그렇지.
그러니까 모든 씨앗이 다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아, 모든 씨앗이 같은 방식으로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그 씨앗들을 모두 다 이런 방식으로 지금, 예, 심으면 되는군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뿌릴 거는 이제 치커리나 적치커리 이런 애들은 여기는 지금 1m인데 이걸 잘 봐봐.
네. 네. 네.
1m에 가운데다가 했어.
네. 네, 네.
여기 물론 두 줄로 해던데 두 줄로 하게 되면은 너무 이렇게 파리가 케일은 뭐 손바닥 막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크잖아.
네네네.
이 바깥에서 이렇게 촥촥 늘어진다는 거지.
네.
이렇게 크면.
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이제 씨앗을 한 줄로만 뿌린 거고 1m라 그러면, 이 다음부터 이런 지금 있는 얘네들은 여기다가 지금 1m면은 한 4줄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흩어 뿌리기를 할 거야.
한 줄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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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줄이요?
4줄로. 오케이.
네네네. 그럼 네 줄짜리 흩어버리기를 하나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적겨자를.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네 줄짜리인 거죠?
자, 4개를 뿌리기 하기 전에 이제 4개를 만드는 거를 이제 보여줄게.
네. 네, 보여주세요.
자, 역시 밟는다, 야.
네. 아. 저 끝까지 가실 건가요? <laughs> 지금 두 줄 만드신 거죠?
그치, 두 줄이지.
네.
자, 가면서 또 이제 두 줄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 네 줄이 만들어지는 거네요.
이렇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씨앗 발아에는 아주 최고야, 최고.
네.
<laughs> 그리고 우리 토양 발아제를 쓰면은 꼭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
네.
그리고 일반 토양에서도 그 밟아서 그 씨앗 발아하는데 손해 볼 거 없어.
네. 지금 보시면 이 밑에가 꿀렁꿀렁한 게 꼭 침대처럼 이게 푹푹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그렇지.
네. 폭신폭신해가지고 그냥 쑥쑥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네 줄을 만들었잖아.
네. 네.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laughs> 김 PD가 수확을 어떻게 할 건지 모르지만 내 경험으로다가는 한 줄은 이제 이게 뭐냐면 몰아서 요만큼은 이렇게 적겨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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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예를 들어서 요만큼은 뭐 또 이렇게 치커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할 수가 있어.
네. 네. 네네네.
그런데 이 한 줄로다가 쭉쭉 이렇게 해 나갈 수도 있다는 거야.
네. 네.
어떻게 할래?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네.
그러니까는 요만큼이 적겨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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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요만큼이 뭐 이렇게 하면은 아마 나중에도 수확하고 그럴 때 아마 굉장히 도움이 될 거야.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그렇지 않은 방법으로다가 한 줄 길게 한 줄 한 줄 하잖아.
네. 네.
그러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샐러드용으로다가 많이 하잖아.
네.
그러면 그냥 여기서 이만큼 확 수확하면 <laughs> 네 가지가 다 들어오잖아.
아, 그냥 섞이는 거. 아.
<laughs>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어. 근데 그거는 뭐 이제 그 재미로다가 하는 거니까.
어. 네네.
이건 역시 보일래나? 안 보이지 잘? 그냥 이렇게 막 뿌려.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이거 씨앗이.
씨앗이 잘 안 보이지?
네.
여기까지 뿌린 거야.
네.
아, 얘는 생겼습니다. 이게 뭔가죠? 적겨자.
적겨자.
이게 그 사이로 들어갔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네요.
다 돼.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이번엔 치커리, 샐러드, 세톤 치커리, 레드 치커리.
레드 치커리. 이건 통이 안 져.
네.
놔두면 가을까지 가면은 통이 안 져.
씨앗이 보이질 않습니다. 너무 작아서.
그냥 이렇게 흩어뿌리면 돼.
떨어지는 게, 예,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예, 보이죠?
보이지?
여기 떨어지는 게 보이는.
요거. 가을까지 가는 거. 적치커리.
적치커리.
발화율이 엄청 좋아요. 그 다음에 생채.
생채. 아, 이게 아사히 상추.
야, 이거 얼마 안 들었다, 이건.
예, 조금밖에 없어요. 많은데요? 호밀씨보다는 약간 크기가 작은.
적 로메인. 적 로메인.
예, 적 로메인. 이게 아주 인기 있는 로메인 인기 많다던데.
로메인 인기 많은데 좀 부드럽다 그러는데 이 상치만 못해. 그 씨앗을 손에 들었는데 어떡할 거야, 그거.
<laughs> 누른 다음에 해야죠.
이번에 청로메인.
예.
아, 그거 모자라네, 거기가. 그러면 아마 충분히 될 거다. 저기 뭐 이제 모종 이제 심을게.
이거 밟지 않고 위에면 안 되지 않나요?
안 되는 건 아니야. 안 되는 건 아닌데,
예. 예.
근데 밟아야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밟아야지. 이제 씨앗이 묻어서 딴 데로 이동할까봐 그러는 거지. 발에 묻어서. <laughs>
발에 묻어서 씨앗이 이동할까봐.
그렇지. 하여튼 딱딱하게 밟아야 돼.
네.
된 거야, 이제.
그 다음에 아유. 지금 이장님이 발꿈치 나와서 그게 만약 씨앗이 묻었다면 여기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겠네요.
그래. 그 얘기야.
자, 이 위치에다 이제 다시 토양 발효제를 깔아줘야 되는 거죠.
자, 이 위에다가
예. 이 위에다가,
토양발효제를 다시 이렇게 올린다.
예. 네.
아이고, 좀 모자랐다. 자, 그리고
레이크로 긁어주고,
밟아서 움푹한 데 들어가 있잖아, 지금 씨앗이.
네. 네. 네.
그래서 거기를 지금 메꾸는 거야, 이렇게.
네. 다시 밟아라.
다시 또 자리를 밟아준다.
네.
꾹꾹 밟아야 되는 거죠?
알아서 밟어. 물을 준다, 안 준다?
물을 안 준다.
오케이. 물을 지금 씨앗 파종을 한 후에 이렇게 했는데 이 위에다가 적어도 3일, 3일은 여유를 두고 좀 기다려야 돼.
<laughs> 네. 네.
뿌리가 먼저 나와서 땅에다 이제 박기 시작을 한다는 거지. 뿌리를 뻗기 시작할 때 그 전에 물을 주게 되면은 씨앗이 이동을 한다.
네. 아.
물에 이동을 해서 <laughs> 떠버린다고. 이게 물을 싹 뿌려오게 되면 움직이고 그래.
네.
그래서 그냥 놔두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
네.
미리 물을 다 줬기 때문에 이제 씨앗 발아가 잘 된다.
네네. 네, 정말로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게 텃밭을 만들고 난 다음에 물을 아주 흠뻑 줘놨습니다.
이거지.
흠뻑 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햇빛을 받아서 지열이 20도까지 오른 상태에서 지금 정식을 했고 그 다음에 씨앗 흩어뿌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랬으니까 물을 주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작물들이 계속 자라는 것들을 시리즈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되는 작목들이 있습니다. 지열이 이제 완전히 올라가면 고추도 심을 거고요, 오이도 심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영상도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